라브 사 사륜구동 모델이고요. 이 모델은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데 좀 차이가 있습니다. 그릴도 보시면은 그릴 형태도 틀리고 페인팅도 안 돼 있는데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페인팅이 되어 있죠. 펜더에도 이렇게 페인팅이 되어 있고 사륜구동이랑 전륜구동은 페인팅이 안 되어 있고요. 휠 디자인은 똑같은데 이제 원톤 휠로 들어가 있고 에이치이브이고 이거는 PHEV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라서 네, 사륜구동은 좀 많이 하시는데 사륜구동은 이제 뭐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스티어링 휠 열선, 통풍 시트, 그리고 이 열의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전륜구동 이런 옵션이 빠져 있거든요. 그래서 사륜구동도 많이 하시는 거고요. 전륜구동은 좀 가성비로 타기 좋은 모델이고 사륜구동은 옵션이 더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 좋고요. 이 열 열선 시트 들어가 있죠. 전륜구동은 없습니다. 그런 게. 근데 전륜구동, 아니, 사륜구동은 이제 십사 점 일 킬로미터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가 더 좋거든요. 똑같은 사륜인데도 불구하고 십오 점 육입니다. 사 기통인데도 불구하고 좀 육 기통의 퍼포먼스를 또 제공해주기 때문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좀 많이 구매하시더라고요. 차 금액이 조금 더 높긴 하지만은 전기차처럼 이용하실 수도 있고 일 회 충전 주행거리 육십삼 킬로미터입니다. 아무튼 있는 거 좀 바로 드릴 테니까 재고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. 없을 때 찾으면 진짜 없어요. 살 때까지 기다려주진 않습니다.